냄비에 다 담았다. 보글보글 끓는 소리만으로도 침샘 자극하는 비주얼.
되게 깊고 진하고 구수하고 진국이에요, 제대로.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보글보글 이열치열 푸짐한 한 냄비 지금 맛보러 출발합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경기도 안성시. 사람들로 꽉 들어찬 이곳. 아니, 뭘 그렇게 맛있게 드세요?
여름이고 좀 덥고 해서 몸보신 하러 좀 왔어요.
꼭 한 번은 먹어봐야 될 음식.
따봉.
손님들이 극찬하는 이곳의 메뉴는 감탄사 절로 나오는 비주얼. 문어 한 마리가 통째로, 꿈틀꿈틀 살아있는 전복에 새우까지. 아니, 무슨 해물탕이 이렇게 푸짐하대요?
이거 해물탕인가 봐요?
아, 이거 해물탕은 아니고요.
과연 이 음식의 정체는?
문어, 여기 보시면은 오리. 이게 해신탕입니다.
불포화 지방산 덩어리 오리고기와 타우린, 미네랄이 풍부한 해산물의 만남, 해신탕 되겠습니다. 피로 회복은 물론이요, 원기 보충까지 해주는 해산물과 오리고기의 만남. 아니, 그 맛이 어떤지 얘기 좀 해주세요.
어우, 시원하다. 문어도 또 맛있더라고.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저 오리고기도 야들야들하고, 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국물을 뭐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다른 집하고 다르게 진짜 깊고 진짜 진해요.
진한 육수의 비밀을 찾아내기 위해서 주방으로 향한 제작진. 자, 오리의 잡내를 제거해줄 재료들 납시요. 엄나무와 뽕나무, 그리고 냉장고에서 나오는 이곳만의 비밀 병기.
선생님, 이게 뭐예요?
우리 비법인데 향이 엄청 좋아요. 냄새 한번 맡아볼래요?
이거 뭐 향이 되게 진한데요?
우리 비법 능이버섯이에요.
능이버섯은 일반 버섯과 달리 재배가 되지 않고 참나무에서만 자라 향이 독특하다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 약재나무와 능이버섯으로 끓여낸 한방육수, 압력솥에 오리와 또 한 번 능이버섯을 넣어주는데,
압력밥솥에 능이버섯을 넣으면 오리의 능이향이 깊게 배어서 더욱 맛이 좋아집니다.
능이버섯과 오리가 만나 향은 깊게, 국물은 진하게, 오리고기는 부드럽게. 아니, 근데 사장님, 백숙 끓이다 말고 어디 가세요?
문어가 완도에서 매일매일 와가지고 힘이 좋아요.
살아있는 문어, 아이, 힘 한번 테스트 해볼까나? 아이, 깜짝이야.
오, 이거 막 붙는데요?
전복 역시 싱싱한 활전복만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자, 손님 전용 냄비에 오리 담고 파, 부추와 능이버섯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문어는 따로 끓는 냄비에 넣었는데요.
문어는 힘이 좋아가지고 하던 채로 올려놓으면 휘쳐나가지고 먹기 좋게 저희가 잘라줘요.
예쁘고 아름답게 문어다리에 칼집 내어준 뒤 오동통한 새우와 꿈틀꿈틀 활전복 올려주면 푸짐한 해신탕 완성이요. 손님상에서 한 번 더 끓고 난 해신탕. 자, 준비됐나요? 오리다리 잡고 크게 한 입 뜯어주고 고기에 부추, 전복까지 올려 먹어주면 아유, 올여름 기력 보충 제대로 하신다. 약재나무로 우려내 구수한 국물 한 방울도 버릴 수 없다.
국물의 진국이 최고야.
진하게 우러난 이 한약재와 능이의 그 쫀득쫀득한 맛, 이런 것들이 아주 그냥 시원하면 속이 아주 뻥 뚫리는 맛.
칼국수를 넣어갖고 또 한 번 더 맛있게 또 한 번 먹어야 돼요. 진짜 하이라이트.
마무리에 빠질 수 없는 양대 산맥. 칼국수냐 죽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손님 취향에 맞춰 진한 국물에 칼국수나 찹쌀밥을 넣어서 먹어주면 아, 이제 올여름 몸보신 다 하셨네. 다 하셨어. 아유, 부러워요.
해신탕 먹으면은 힘이 불끈 불끈 솟고 다들 일하는데 활력이 돼요.
와.